안녕하세요. 비케이이라이더스입니다. 스톰gt 화이트 금일 출고되는 제품입니다. 고객님이 배달을 하기 위해서 뒤에 60리터짜리 보온 박스를 달아달라고 하셨고요. 장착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60리터를 달기 위해서는 뒤에 브라켓을 커팅을 해서 장착을 했고요. 화이트를 원하셔서 화이트로 어제 주문해서 오늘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이번에 바뀐 부분은 이런 멀티 스위치 부분, 그리고 스로틀 부분이 개선이 돼서 나왔고요. 그리고 배터리 부분도 앤더슨 단자로 기존의 단자보다 내구성이 있게 나왔습니다. 충전기는 당연히 고속 충전기를 지원을 합니다. 5A짜리 고속 충전기 지원을 하고 USB 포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흥시에서 스톰을 판매하고 수리하는 데는 비케이이라이더스 시화 이마트 옆에 있는 매장이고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